안녕하세요, 차니팜입니다. 이번 영상은 한국판에 얼마 전에 시작한 Dead or Treat Devilish Party 할로윈 루피를 얻을 수 있는 모험이고요. 할로윈 모험이 <laughs> 한국판에 지금 열린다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챌린지는 저도 스네이크맨이 없어서 지금 좀 어떻게 될지 좀 고민인데 이번 영상은 60 스태미나 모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캐릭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격투 자유 지속성 캐릭터. 필살기는 7턴 동안 자기 자신을 봉인시켜요. 그리고 25% 비율 데미지, 선자효과 무효 4턴 회복, 방해를 포함한 모든 슬롯을 연속 슬롯으로 바꾼다. 일당의 슬롯 영향이 증폭된 상태라면 3턴 동안 체인 개수 2.75배 고정하고 그 외에는 체인 개수 3배 고정. 체인 개수 고정 캐릭터고 모든 슬롯을 연속 슬롯으로 변환하고 비율 데미지 들어갔는데 자기 자신을 봉인 걸어서 좀 봉인을 푸는 방안이 필요하겠죠. 지금 스코패스 에이스 같은 경우에 봉인 10턴을 풀어주는 캐릭터인데 격투 타입이라면 연속 슬롯도 유리하게 취급한다. 지금 스코패스 에이스랑 궁합이 잘 맞는 선원인 것 같아요. 이 모험은 봉인 10턴이 있어서 스코패스 에이스 새로운 캐릭터가 있으면 그나마 좀 수월하게 공략할 수 있을 텐데 사실 친구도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저는 이렇게 지카이누 파티로 편성을 했습니다. 여기서는 선원들이 중요해요. 지금 검은 수염 선원에는 라피트, 얘가 레벨 5 되면 봉인 걸렸을 때 봉인 2턴 풀어주거든요. 그리고 로우에 편성한 코라손, 얘도 봉인 걸렸을 때 봉인을 2턴 풀어줍니다. 그리고 아인, 지속성 아인 같은 경우는 방어력 상승을 지워주면서 봉인도 2턴 풀어주는데 얘는 잠재 능력을 다 키운다면 필살기를 2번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봉인을 4턴 풀어줄 수 있는데 만약에 잠재 능력이 레벨 5가 아니다 그렇다면 화이트베일을 선원으로 편성을 해야 됩니다. 얘는 필살기 사용했을 때 봉인을 2턴 풀어주거든요. 그래서 총 발동 능력까지 해서 총 10턴 이상 봉인을 풀어줄 수 있는 파티로 편성을 해야 돼요. 이 선원 편성이 조금 어렵긴 한데 뭐 카이도나 뭐 블릿이나 지속성 에이스나 이런 애들이 없다면 이렇게 편성을 하는 게 그나마 좀 무난한 편성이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스네이크맨도 없고 해서 가볼게요.
誰じゃい貴様。
이 과자는 안 줄 거야. 자, 필살봉인 15턴을 걸어오고 고기슬로 출연율을 낮춥니다. 15턴을 벌고 4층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매턴 회복 레벨 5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 봉인 내성 레벨 3 꼭 있어야겠죠. 한 마리씩 해서 턴을 벌고 2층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. 최대한 턴을 벌어야 됩니다.
자, 2층에는 특별한 건 없지만 턴을 착실히 벌면서 good great miss 적당히 조합해서 턴 종료 후 데미지가 안 들어가도록 주의해서 턴을 벌고요. 3층에서는 필살 턴 단축을 걸어줘요. 필살 봉인이 있어서 좀 의미는 없지만 필살 봉인이 1턴일 때 잡고 올라가면 되겠습니다. 4층 레일리 하단 2명 10턴 봉인 걸어요. 등작으로 3턴 풀렸고요. 라피드, 코라손 2턴씩 풀어서 지금 봉인은 3턴이 됐고요. 방어력 강화 2턴 이 아인 사용해서 봉인도 풀고 방어력 강화도 풀고, 그러면서 화이트베이 편성으로 마저 풀고, 이런 식으로 다 풀어주면 돼요. 그래서 지카이누 사용해서 슬롯 강화, 슬롯 맞춰주면서 에이스, 아니, 로우 막타로 퍼펙트 쳐줍니다. All perfect. 로우 솜사탕, 공격 솜사탕 있으면 좀 더 안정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레일리는 1턴부터 매턴 랜덤 슬롯 장벽 걸어요. 불편하죠. 자, 루피는 부활하는데 일단 먼저 전체 슬롯을 방해 슬롯 변환하고 고정합니다. 비율 데미지 쓰게 되면 특수효과 무시하면서 전체 체력 회복, 그리고 필살 턴 1턴 리버스 걸었기 때문에 에이스 사용해서 턴 단축 해주고요. 검은 수염 턴 단축은 안 되는데 부활할 때 쓰면 되니까 샹크스와 지카이누 사용해서 버프 걸어주고 지속성 막타로 때려줍니다. 체력이 1200만, 1220만. 부활하면서 유리한 효과 다 지워버리고 분노 상태, 2턴간 죽지 않는 상태, 이렇게 상태 이상 무효 이렇게 되는데 트레저맵 검은 수염 사용해서 공격 강화, 슬롯 강화 버프 걸어주고 지속성 막타로 때려주면 지카이누 선자효과로 랩 데미지 들어가면서 클리어 됩니다. 네, 할로윈 루피 좀 까다로운 모험인데 저는 이렇게 돌고 있고요. 챌린지가 사실 더 중요한데 챌린지는 저 아직 공략법을 못 찾고 있어요. 스네이크맨이 없어서 좀 까다롭네요. 카이도도 없고 뭐 블릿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답답하네요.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. 뿅!